안녕하세요, 만능아빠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요 음식은 효자원에서 나온 현미 칼국수 용기면입니다. 시중에는 쌀국수로 만든 용기면은 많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현미 칼국수로 만든 용기면은 처음 출시하는 거랍니다. 이 제품은 국산 현미 함량이 99%래요. 거기에 국산 멸치와 다시마로 만들어서요. 정말 맛있습니다. 뭐랄까, 건강한 맛? 어쨌든 맛있어요. 효자원 식품에서 나온 현미 멸치 칼국수, 요게 11월 말경에 TV 홈쇼핑에서도 방송이 예정이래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정말 맛있습니다. 요거 홈쇼핑에서 한번 구입해보세요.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진 용기의 뚜껑을 열고 스프를 개봉해서 면 위에 골고루 뿌려줍니다. 효자원에서 나온 현미 멸치 칼국수의 면은 80g으로 간단하게 드시기에 적당한 양인 것 같아요. 스프에는 국산 멸치와 다시마, 건당근, 양파 분말, 건미역, 참깨, 고춧가루, 파, 김 등 정말 골고루 다 들어가 있네요. 용기에 100도씨 끓는 물을 부어줍니다. 양은 용기에 3분의 2 정도까지 채워주세요. 꼭 한번 저어주셔야 됩니다. 자, 전자레인지에 뚜껑을 열고 2분간 조리해주세요. 참, 전자레인지가 없으신 분들은 끓는 물을 붓고 10분 후에 드시면 됩니다. 전자레인지 조리 후에 뚜껑을 닫고 약 3분에서 4분 정도 기다린 후에 드시면 됩니다. 완성입니다. 정말 간단하게 멸치국수가 완성되었습니다. 멸치와 다시마의 진하고 구수한 냄새가 정말 진합니다. 자, 그럼 한번 먹어봅시다. 어우, 냄새부터가 그냥 진하게 올라옵니다. 국물부터. 어우, 멸치와 다시마의 맛이, 어우, 향과 맛이 진하게 올라오네요. 면은 진짜 쫄깃쫄깃한데요? 아, 맛있다. 건더기가 푸짐하네요.
어우, 뜨거워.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3, 4분 지났는데, 어우, 뜨끈뜨끈하게 진짜 뜨겁네요. <clears throat> 시중에서 파는 것처럼 정말 국물 맛 진하고요. 면도 쫄깃쫄깃하고 맛있습니다. 별미로 한 번씩 해먹기 진짜 좋겠네요. 아우, 한 그릇 뚝딱. 아우, 아쉽지만, 정말 잘 먹었습니다. 국물까지. 완탕, 어우, 다 먹었습니다. 어우, 잘 먹었습니다. 꼭 한번, 진짜 이거 꼭 드셔요. 진짜 드셔야 됩니다. 잘 먹었습니다.